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두 번째 얘기. 아, 그 얘기는 하고 가려고. 어, 가끔 가다가 내 채널을 이렇게 유튜버는 검색에 걸리잖아. 그러거나 아니면은 뭐 그 채널인가 뭐 어디에 저장하면은 남의 거 이거 쭉 있고 내 것도 하나 이렇게 있다고. 옛날에 내 거 하나 딱 있다가 그 개 쌍욕을 나한테 하고 가신 분이 있어. 근데 나는 그 사람 이해해. 그래서 뭐라 안 그랬어. 아, 예. 왜 그러냐면 이게 다른 동영상, 다른 유튜버나 개발 유튜버나 뭐 이런 분 다 점잖해. 다 착해. 그래서 이렇게 좋은 얘기 많이 하시고 이렇게 하잖아. 갑자기 그런 얘기 하다가 갑자기 야 이 씨발 족파라고 야 이 개새끼 이러잖아. 그 질문한 사람한테 너 똑바로 안 해. 너 씨발 인생 똑바로 살아. 그렇다고 이런 이런 얘기하잖아. 저번에 그 댓글이 달렸다 지우셨더라고. 근데 이게 관리자는 이게 볼 수 있거든. 씨 질문한 사람인데 막 씨 그따위로 <laughs> 막 하여튼 쌍욕을 하셨, 하셨는데 이해해 이해해. 이 채널은 정말 멘탈 강하신 분들만 보는 거야. <laughs> 내가 이해해. 그리고 이 초창기 때 보면 좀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되면 거의 쌍욕도 진짜 많이 하고 그랬는데 요새 체력이 딸려서 이게 좀 순화해서 얘기하는 거야. 정말 초창기 때 보신 분들은 거의 댓글에 그 좋은 얘기신데 좀 이게 삐 처리 해주세요 뭐 이런 얘기도 많았어. 삐 처리, 삐 처리까지 한다. 내가 그래서 E C B 이렇게 하기도 했어. 왜 그러냐면 내가 편집하기 귀찮아갖고 A K B 이렇게 <laughs> 하여튼 그 이해해, 이해해. 그래서 처음 내 영상 보신 분들 멘탈 웬만해서는 안 봐. <laughs> 못 봐. 그래서 요새 열 명 할 때 잘 안 하잖아. 그 내 영상 막 열 개 올라가고 나면 마이너스 꼬꾸라져. 구독자가. 왜 그러냐면 갑자기 이상한 새끼 씨발 족팔하니까. 이해해, 이해해. 만약에 내 영상 보다가 바로 꺼. 나는 그거잖아. 구독자 떨어뜨리는 방송. <laughs> 구, 그래서 구독자가 절대 늘지도 않아. 잘, 잘 늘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그리고 그 조회수도 그렇게 늘지도 않아. <laughs> 왜 그런지 알아? <laughs> 오면 웬만한 이상한 애들은 가라 그러잖아. 가라고. 가. 구독자 떨어뜨리는 <laughs> 방송. 그리고 막 채널 있으면 이렇게 좋게 얘기해서 확 꼬셔야 되는데 절대 안 하고 야 씨발 너 가 이러고 이런 얘기 다 듣다 보면 이게 채널 딱 걸려서 이게 끌림이 있어야 들어오잖아. 내 거 딱 보고는 이 씨발 이렇게 욕만 하는 새끼 이 씨발 이게 거부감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 멘탈이 조금 흔들리시는 분들이 많아. 그래서 욕하고 가시는 분들 다 이해해. 이해해. 이해한다는 얘기. 아, 알았죠? <laughs> 이해해요. 예. 어, 예. 댁이 잘못된 게 아니야. 댁의 상황과 내 상황이 잘 안 맞아서 뿐이야. 안 맞으면 어쩔 수 없는 거지. 알았죠? 일단 그 얘기 한번 해주고 읽어주고. 개인적으로 그, 아, 옛날에 내가 SI 실력이 없어 버림받은 사람들 얘기하다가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내 질문받는 커피 얘기했잖아. 여기 거기에 질문 담가. 개인적으로 공부해서 오는 사람을 질문을 받아주시는 편인가요? 주변 분들도. 어, 주변 사람들은 착해.
그래서 질문을 하면 잘 답변을 해줘. 몇 번을 해주고 그 다음부터는 약간 쌩 까는 분위기가 이런 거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개인 성향에 따라서 어, 하지만 그런 식으로 하지. 그러니까 주위에 대부분의 개발자들은 정말 나같이 이렇게 개새끼 소새끼 그 애들이 나랑 프로젝트 하면 저렇게 욕 많이 하고 지랄지랄 하는 사람은 자기 평생 그래도 한 십몇 년 된 애들인데 처음 봤다 이럴 정도야. 그러니까 이렇게 그 프로젝트 팀 간에 이게 이런 거 있어. 대빵 간에 뭐 이런 거 이런 거 뭐 이런 거 싸움 날 때는 그런 건데 평소 때 이렇게 씨, 야 똑바로 해라 이 새끼 이런, 이런 사람은 처음 봤다 이거지. 어 그런데 어, 질문 받아주느냐? 어 받아줘. 나는 질문하면 다 받아줘. 정말 다 받아줘. 근데 상납품이 있어야 돼. 음료수를 하나 사오던가. 어 총괄 피엠이 딱 한마디 했잖아. 옛날 얘기 안 해줬나? 한 육십 명 정도 피엠인데 내가 소스도 팔아먹었거든. 모듈을 하나 만들었어. 연계 모듈인데 내가 이쁘게 하나 만들어놨거든. 근데 옆에 옆에 이런 연계를 다 해야 되는데 그 팀들 애들이 초짜 애들이 많았지. 그리고 좀 짬밥 되는 애도 연계 잘 모르는 애들도 많고. 그래서 그거 이쁘게 만들어놨는데, 그러니까 주고받아야 되잖아, 연계는. <laughs> 지네가 모듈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는 그 한 페이지에다가 커넥션부터 싹 다 넣는 거 이상하게 만들어 놓은 것들 많아. 그러면 갖고 오라 그래갖고, 야 이러면 되냐, 여기 좋은 거 있는데. 내가 이거 소스 또 모듈 형식으로 어, util을 이쁘게 이렇게 쫙 만들어갖고 매뉴얼까지 다 만들어놨지. 그래갖고 좋네 이거 좀 어떻게, 어 괜찮아, 음료수 갖고 와, 음료수 갖고 와. 그래서 걔가 아침 절대 안 줘, 절대. <laughs> 그 아침에 아침에 내가 눈 떴을 아, 아침에 출근하고 딱 여기 음료수가 있었는데 과일 주스 이렇게 했잖아. 그렇게 한 팀에서 또 팀한테, 다른 팀은 이제 주기 싫은가 뭐 어쩌지, 아 씨발 그런 게 어디 가라, 그 진짜 안 줬거든. 그랬더니 이제 총괄 피엠이 오더라고. 총괄 아주 그 할배 육십만 할배. 야 너 좀 해주지. 아 그 공짜가 어디냐고, 내가 고생해서 했는데. 그러면 뭐 어떻게 하면 되냐 내가 그래. 여기 팀 전체 다 과일 돌리시라고. 아, 어, 그러니까 생, 아, 그러니까 과일 주스 돌리시라 그랬어. 그럼 내가 하겠다고. 딱 어떻게 이렇게 안, 안 사잖아? 안 했어. 애가 어, 안, 이거 좀 내가 뭐라 할게. 피엠한테 얘기해. 씨발 과일 주스가 안 돌아갔는데 씨발 내가 이거 주겠어 그랬더니 애가 가서 피엠한테 우은 거야. <laughs> 그거 피엠이 알았어 하더니 당했잖아 피엠한테. 나는 이게 생과일 주스는 애들한테 욕 먹었잖아. 전 팀한테 다 돌렸는데 과일 주스 있잖아. 이게 병으로 다는 거 그걸로 돌렸어. 나는 생과일 생과일 주스 돌릴 줄 알았더니 애들이 생을 붙였어야지. 그러니까 여러분도 잘 삥 뜯을 때 생과일 주스야. 과일 주스 하면 여기 병으로 온단 말이야. 여하튼 그렇게 질문을 해. 답변을 해주고 다 모든 질문을 다. 어, 정말로 나는 그렇게 해. 다 받아줘. 근데 그 생과일 주스가 사천 원에서 칠천 원 사이야. 너는 질문 한 번만 할 때마다 사천 원, 칠천 원이면 그냥 내가 하루에 열 개 있으면 하루에 칠만 원이야. 나는 절대 칠만 원을 안 주면 안 해줘. 그렇게 열 번 질문해도 돼. 근데 너 같으면 열 번 질문할 수 있겠어? 그렇게 딱 일주일이 지나고 나면 애들이 질문이 없어져. 지가 알아서 다 찾아. 그리고 지네끼리 속닥속닥 해서 뭐 이렇게 만들어.
그렇지. 그래서 정말 안 되는 거. 정말 한 이틀간 대가리 박아도 안 되는 건 갖고 오더라고. 그럼 그거 해결해주고. 그런 거 해결해주고 안 되는 거 있으면 내가 물어보거든. 왜 그냥 아웃풋이 안 나오니까 너 뭐 하고 있어? 그럼 이것 때문에 안 돼서 막 울라 그래. 그럼 질문해야지. 아니 어쩌고 뭐. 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가서 사와. 그럼 알았어요. <laughs> 그리고 가서 이제 생활주스 사오면 이렇게 이렇게 보고 이제 해결해주고. 그러면 이제 야, 해결됐지? 그럼 가. 그렇게 해서 해. 모든 질문 난 다 받아줘. 나는 나는 그거 받아주시나요? 주변 분들은, 주변 사람들은 처음엔 조금 받아주다가 바빠지면 거의 쌩 까는 분위기야. 솔직히 얘기하면 받아줄 수가 없어. 왜 그러냐면 SI 바빠지면 내, 내 그 무덤 파기도 힘든데 남의 무덤 파달라 그러면 파주겠냐? 어차피 에스아이는 지옥에 불구덩이 들어가는데 내 무덤을 이렇게 열심히 파고 있어. 근데 옆에서 너 무덤을 잘 못 파겠어 그러면 거의 버리지. 그러니까 처음엔 조금 이렇게 해주다가 아니면 좀 친해지면 좀 많이 해주고, 안 그러면 스스로 해야 돼. 스스로. 남을 바라지 마. 질문하고 그거는 에스아이에서는 그러니까 조금 이끌어주고 이런 거 있는데 거의 나중에 바빠지면 자기 무덤 파기도 힘들거든. 에스아이가 원래 그래. 그렇지만 나를 만나면 돈으로 해결하면 돼. 그 네가 프로젝트가 정말 하기 싫잖아. 나는 정말 이 씨발 이 프로젝트 정말 아무것도 못하겠다. 그러면 월급 내가 진짜 착한 사람 월급 반 갖고 오라 그래. 너 진짜 이 비전도 없고 너 프로그램도 하면 안 되겠으니까 월급 반을 내 통장에 입금해라. 그럼 네 프로그램 짤 거야 내가 다 짜주겠다. 어차피 알바도 하는데 뭐 씨발 이거 하면서 걔 프로그램 절반 정도가 못 짜주겠어. 어 씨발 해봐야 존나 편한 건데 다 짜줄 테니까 월급 절반씩 나한테 입금하라 그래. 근데 음료수 사온 애들 존나 많은데 월급 절반 입금 그런 얘기 들으면 이제 목숨 걸고 하더라고. 목숨 걸고 하는데 월급 절반 주겠다는 놈은 없어. 그러니까 밑에 나랑 친한 애 있어. 한 십오 년, 십육 년 차 짬밥 돼. 아, 나랑 같이 한 십몇 년 같이 일한 애야. 걔가 가끔 그런 소리를 해. 선, 어, 선생님이 그거 하시니까 하시니까 어 씨발 자기 이득이라. 그 놈도 능구렁이거든. 한 이십 년 가까이, 나가 이십 년이니까 조금 나보다 한 오, 육 년 안 됐는데 능구렁이야. 뭐라 그러잖아. 아이씨 자기 편하게 워라밸 좋잖냐고. 씨 월급 반만 받고 일 내 일 다 해주는 건 내가 그랬지. 네 일은 안 받아. 왜 그러냐면 걔 일은 산더미거든. <laughs> 짬밥이 되고 하니까 내가 걔한테는 일을 산더미로 넘기거든. 야, 네 일은 안 받아. 야, 네 일은 <laughs> 월급 다 갖고 와야 돼. 아, 절반이면 괜찮아. 절반하고 협상하자고 그러고 그런 놈도 있어. 농담 따먹기로. 내가 절반 줄 테니까 내 일 좀 다 해달라고. 씨, 나는 절반 먹고 집에 가 쉬겠다고. 이런 놈도 있긴 있어. 근데 저 초짜 애들을 조금 지난 애들 그런 얘기를 하면은 열심히 하더라고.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뭐 그리고 다시 얘기하지만 어, 이렇게 하다가 가끔 영상에서 씨팔 조팔한 게 많은데 원래는 다 씨팔 조팔하고 막 이게 했어. 정말 그런 영상이 진짜 많아. 그 이 영상 보고 내가 에이 개새끼 소새끼 많이 안 했다고 해서 여러분들 내 영상이 다 그렇다고 보지 마. 내 영상은 그렇게 깨끗한 영상들이 아니야. 멘탈이 강해야 볼 수 있는 영상이고 여러분들이 욕을 하지 말고 떠나. 구독자 떨어뜨리는 방송, 구독자 없애버리는 방송, 절대 이게 클 수 없는 방송. 야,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내 채널은 절대 클 수가 없어. 왜 그러냐면 아이디도 이상하잖아. 왜 그러냐면 남들은 아이디만 딱 치면 쫙 나오는데 이, 내가 저번에 얘기했잖아. 내가 나가자로 이렇게 맨 처음에 내 아, 닉네임이 나가자였잖아. 나가자로 한번 이렇게 이름 줬어. 야, 이기자, 내가 나가자로 이렇게 그, 그 유튜버 처음 시작할 때 뭐냐면 검색해서 잘 거, 내가 나가자로 한번 검색해봤어. 야, 이기자 부대 무슨 부대 무슨 부대, 야, 군바리 영상밖에 안 나와. 그래갖고 <laughs> 내가 생각했다. 아이, 그러면 개발자 들어가는 거 어떻게, 그 이상한 날에 신기한 개발자 했어. 야, 누가 채널 좀 가르쳐달라고 그러면 이상한 나라의 신기 얼마나 길어. 그 너희들 찾아오기도 힘들어. 거기다 영상도 내가 보기엔 띄엄띄엄 올리잖아. 거기다가 SI 성격으로 영상 쫙 올리고는 딱 또 안 올릴 때도 있고. 그리고 불편한 방송, 어려운 방송. 왜냐면 편집이 없잖아. 무편집본. 정말 무편집본이잖아. 그래서 깔끔한 것도 없고 또 더 웃긴 건 자막도 없어요. 거기다가 막 해갖고 막 이게 막 이게 욕설이 난무하고 막 그, 그런 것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아. 왜 그러냐면 대부분 사람들이 착해. 내가 보기엔 착하고 약간 순리 기질도 좀 많아. 내가 진짜 그 드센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런 사람 듣기는 아씨 좋은 얘기 하는 것 같은데 씨 내 귀에 거슬려 뭐 이런 사람들이 태반이야. 그러니까 절대 클 수 없는 채널. 절대 클 수도 없을 뿐더러 이제 확장도 안 되고 그냥 학고로 남아 있으면서 돈 욕심은 많아갖고 씨발 맨날 광고 건너뛰기 하면 이렇게 하는데 씨발 나오진 않고 언제 때려칠까 맨날 이렇게 고뇌하는 <laughs> 이런 유튜버. 참 클 수 없는 채널도 많아. 요소가 있는데 내가 보기엔 그 클 수 없는 채널 요소의 거의 대부분은 내 채널에 있어. 알아요? 여러분 만약 유튜버를 하고 싶으면 내 채널과 반대로 해봐. 그럼 될 수도 있어. 네, 들어갔어요.